소개 여러분, 드디어 주말이 다가왔습니다. 주말마다 우리 애들 데리고 물놀이 가셔야 되지 않겠습니까? 우리 임실 성수산 자연휴양림엔 이렇게 수영장, 애들이 놀기 좋게 만들어 놓은 수영장이 개장했습니다. 와, 물 높이가 딱 안성맞춤입니다, 여러분. 초등학교 저학년들이 놀기에 딱 좋은 물 높이. 많이들 오십시오. 탄 놀이터! 이렇게 생... 아우, 진짜 야영 지원센터. 물놀이장에서 좀 위로 세모네모 집으로 올라오시다 보면은 야영 지원센터라고 있거든요. 여기에 샤워장이 있어요. 와, 진짜 진짜 대단하다. 임실장! 브라보.